뽀롱뽀롱 마을에 놀러 온 걸 환영해요. 지금부터 저 뽀로로와 우리 친구들이 신나는 싱어롱쇼를 시작할 텐데요. 시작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 뽀로로와 몇 가지 약속해요. 첫째, 불이 꺼져도 울지 않기. 둘째, 신나게 노래 따라 부르기. 셋째, 위험하니까 무대 위로 올라오지 않기. 자, 우리 친구들 약속할 수 있죠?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친구들이 뽀로로를 큰 소리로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우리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인사해볼까요? 친구들 안녕! 와, 저는 뽀롱뽀롱 마을에서 온 뽀롱언니라고 해요. 오늘은 뽀로로 친구들과 함께 시원한 여름섬으로 바캉스를 떠나볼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도 함께 떠나볼까요? 네! 좋아요. 자, 먼저 뽀롱언니와 함께 간단한 체조를 한번 배워볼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한번 씩씩하게 일어나 볼까요? 아, 좋아요. 자, 첫 번째부터 천천히 잘 보고 따라해주세요. 자, 준비, 시작! 오른손 위로, 왼손 위로, 기지개 쭉쭉, 쭉쭉, 오른쪽 딱딱딱, 왼쪽 딱딱딱, 앞뒤로 박수 세 번, 쩍쩍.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 따라했어요. 자, 다음 두 번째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예쁘게 주먹 쥐고 준비, 시작! 돌리고 돌리고 으쓱 으쓱, 양팔을 벌려서 가슴을 쿵쾅 쿵쾅. 우와, 두 번째도 너무 잘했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서보죠. 준비, 시작! 쑥쑥 잘한다. 했다. 쭉쭉 쭉쭉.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같이 해볼게요. 음악 주세요. 신나게 첫 번째부터
오른손 위로 위로, 왼손 위로 위로, 기지개 쭉쭉,
쭉쭉,
오른쪽 왼쪽
앞으로 박수 세 번, 한 번 더, 쭉쭉쭉, 짝짝짝. 더 신나게 한번 더 해볼게요. 시작! 쭉쭉쭉쭉 짝짝짝짝 두 번째 돌리고 돌리고
귀엽게 어깨도
양팔을 벌려서 쿵쾅.
힘차게 가슴을 어지러우면
세 번째도 같이 해볼게요. 뽀롱 뽀롱 체조 1, 2, 3,
아름아름 새처럼 무럭무럭 자라는 나무처럼 매일매일 다같이 뽀롱뽀롱.
잘한다. 잘한다. 그리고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박수! 자, 이제 뽀로로 친구들을 한번 만나볼까요? 좋아요. 그럼 뽀로로니가 뽀롱뽀롱 바캉스라고 하면 다 함께 출발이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좋아요. 저 뽀롱뽀롱 바캉스 출발! 와, 뽀로로 안녕! 자, 우리 다 함께 한번 떠나볼까요?
친구들과 함께 놀러온 여름섬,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아요. 이글이글 타는 뱃일이 즐거워. 저 푸른 바다에 푹 빠질래. 친구들 모두 여기 모여라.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훌랄라 훌라 춤을 추어요.
예!
훌랄라 훌라
한 번 더!
훌랄라 훌라 엉덩이를 실룩. 훌랄라 훌라 후렴치면서
짝짝짝짝 훌라!
훌랄라 훌라
신나게 한 번 더!
훌랄라 훌라 흔들어요. 훌랄라 훌라 엉덩이를 실룩. 훌랄라 훌라 후렴치면서
짝짝짝짝
훌랄라 훌라.
맞다! 얘들아, 너네 물놀이 준비해야지.
그래. 아, 맞다. 물놀이 하기 전에 준비 운동 해야지. 맞아. 물놀이 전엔 꼭 준비 운동을 해야지 안전하게 놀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보자.
좋았어. 자, 친구들! 우리 공연 전에 배운 체조 다들 기억하시죠? 자, 지금부터 뽀로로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다시 한번 놀게요. 음악 주세요. 자, 정성으로 신나게.
오른손 위로 위로, 왼손 위로 위로, 기지개
쭉!
오른쪽 왼쪽 손뼉을
한 번 더!
쭉쭉쭉 짝짝짝 날 따라해봐요.
자, 이번에도 엄마하고 한번 같이 해볼까요? 쭉, 쭉, 쭉,
손목 돌려 귀엽게 어깨도 양발 벌려 힘차게 가슴을.
돌리고 돌리고 둘, 셋, 양발을 벌려서 좋다. 자, 두 번째도 같이 해볼게요.
어지러우면 어때 괜찮아. 파릇파릇 솟아난 새싹처럼 무럭무럭 자라는 나무처럼 매일매일 다같이 뽀롱뽀롱
잘한다. 자, 이번에는 발로 하는 체조 시작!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제자리
한 번 더.
오른쪽 왼쪽 발을
자, 씩씩하게 쿵쿵쿵 쿵쿵쿵. 한 번 더 해볼게요.
모두 함께 해봐요.
조심 시작! 쿵쿵쿵 쿵쿵
쿵쿵 예! 무릎 치며 즐겁게 엉덩이 허리 돌려 가볍게 옆구리. 어지러우면 어때 괜찮아. 으라차차 튼튼한 포비처럼 으쌰으쌰 씩씩한 로니처럼 매일매일 다 같이 뽀롱뽀롱.
반대쪽 자, 다시 기지개 체조 쭉쭉 좌우 좌우 쭉쭉.
예! 신난다! 어? 얘들아, 저기 봐! 상어가 나타난 것 같아. 정말? 어떡하지? 무서워. 우리 고래 친구를 불러보자.
아, 맞다! 고래 친구가 있었지. 고래 친구가 무서운 상황에서 우리를 지켜줄 거야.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큰 소리로 고래 친구를 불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고래야! 우와, 얘들아, 저기 봐. 고래 친구들이 나타났어. 우와, 정말 커다란 고래야. 넓고 넓은 바다에 어디 어디 어딘가에 세상에서 가장 예쁘게 노래하는 아주 아주 커다랗고 커다란 고래가 살고 있었대요.
자, 우리 친구들 고래 한번 불러볼까요?
고래야 고래야 아주 아주 커다란 고래야, 세상에서 가장 예쁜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줘요. 뽀룰루 뽀룰루 뽀뽀룰루 뽀뽀룰루 가장 예쁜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줘요. 뽀룰루 뽀룰루 뽀뽀룰루 아주 예쁜 목소리로 뽀룰루 뽀룰루 뽀뽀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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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룰루 뽀룰루 뽀뽀룰루 뽀뽀룰루.
신나는 내 스타일 불러!
우리야, 잘가. 다음에 또 만나. 우리도 고래처럼 매일매일 바다에 있으면 얼마나 시원할까? 그래, 맞아.
여름은 너무 더워.
맞아.
정말 덥다 더워.
여름에는 시원한 뽀로로파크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신나게 놀면 딱 좋은데.
얘들아, 내가 그럴 줄 알고 너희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
선물?
<laughs> 내가 준비한 선물이 뭔지 맞춰볼래? 자, 첫 번째 힌트. 루피의 선물은 동그라미입니다. 정답! 정답! 네, 뽀로로 씨. 오, 동글동글 시원한 선풍기. 땡!
아참, 틀렸네.
자, 그럼 두 번째 힌트. 루피의 선물은 겉과 속이 색깔이 다릅니다. 정답! 네, 똑똑 박사 에디씨.
에디, 힘내.
루피의 선물은 수박이야. 수박은 겉은 녹색이지만 속은 빨갛지. 그리고 모양도 동글동글하잖아. 딩동댕!
우와, 대단해, 에디.
축하합니다. 루피가 준비한 시원한 수박. 그럼 우리 다 함께 신나는 수박 파티를 함께 해볼까?
우와, 파티다!
자, 우리 친구들도 다 함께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커다란 수박 하나 자리 먹는 콩콩콩 튼튼한 조개미 여기도 있네. 몇 번도 조개 조개 너무나도 대구서 우리 모두 하모니카 신나게 불어요.
커다란 수박 하나 자리 몽땅 콩콩콩 한숨에 조갱이 속이 보이네. 몇 번도 조개 위에 너무나도 들고서 우리 모두 하나님과 신나게 불러요.
한 번 더.
잘 먹었어, 루피야.
응, 모두 맛있게 먹어줘서 나도 기분이 좋아.
루피, 뽀록뽀록 마을에 돌아가도 맛있는 요리 많이 해줄 거지?
루피와 세 가지 약속을 지키면.
당연하지. 무엇이든 이야기해.
첫째, 차가운 아이스크림 많이 먹지 않기.
많이 먹지 않기.
둘째, 날씨가 덥다고 화내고 짜증내지 않기.
화내고 짜증내지 않기.
셋째, 언제나 어디서나 밝게 웃기.
<laughs> 밝게 웃기.
우리 친구들도 이 세 가지 약속 잊으면 안 돼. 알겠지?
네.
무더운 여름이지만 모두 즐겁게 웃어요. 성난 얼굴, 찡그린 얼굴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웃는 얼굴, 밝은 얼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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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좋아요.
언제나 어디서나 미소를 지어보세요. 언제나 어디서나 미소를 지어보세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불러봐요. 성난 얼굴, 찡그린 얼굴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웃는 얼굴, 밝은 얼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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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좋아요. 언제나 어디서나 미소를 지어보세요. 언제나 어디서나 미소를 지어보세요.
얘들아, 이제 다시 뽀록뽀록 마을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어.
아, 벌써?
우리 친구들이랑 너무 신나게 놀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 버렸나 봐.
그래도 오늘 하루 정말 재미있었어. 그치? 응. 우리 친구들도 오늘 함께한 시간 즐거웠지?
네.
아쉽지만 루피와 함께했던 약속처럼 모두 밝게 웃으며 인사하자. 아빠, 엄마, 친구들과 함께 웃으면서 안녕! 안녕! 다 같이 모두 모두 안녕! 안녕! 안녕!
엉덩 엉덩 다투지 마. 엉덩 엉덩 다투지 마. 엉덩 엉덩 다투지 마. 엉덩 엉덩 다투지 마. 내 옆에 널 사랑하는 우리들이 있으니까 만나면 행복하고 헤어지면 보고 싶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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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친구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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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친구들. 외로울 때도 걱정 마, 슬플 때도 힘을 내. 내 옆에 널 사랑하는 우리들이 있으니까 만나면 행복하고 헤어지면 보고 싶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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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친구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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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친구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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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친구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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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친구들.
친구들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자, 우리 친구들.